내가 딱 해줄 거야.
지금 넘어지기 일보 직전인데 지금.
내가 딱 해줄 거다.
아.
으하하하. 음. 어, 넘어질 줄 알아. 하림이가 떨어지면 안 돼.
이야, 대박 대박 대박.
안 대단해, 아빠. 하나도 안 대단해.
어. 아싸, 혜림이 빨리. 오, 이 살렸다. 넘어졌다. 이번에 진짜 넘어진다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빠 부신다.
아우. 알았어, 빨리 해.
자, 이번엔
저녁밥을 그렇게 많이 먹고 또 배가 고프다고? 한참 자랄 때잖냐.
<laughs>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
아빠가 저렇게 밀어서 그런 거잖아.
뭘, 뭘 밀었어?
아빠가 저렇게, 저렇게 말했잖아. 그래가지고 그런 거잖아.
순순히 패배를 받아들이시게.
싫어요.
그래도 재밌었잖아, 그래도.
안 재밌었어.
오, 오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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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, 같이.